와! 안녕하세요. 저는 투애니원을 정말로 응원하는 올해 스물한 살 투애니원 김영춘입니다. 행! 속았지? <laughs> 사실 저는 스물여섯 살이고요. 투애니원 화이팅! 투애니원 화이팅! Now 아 다시 다시. 하필 또 비가 내려 왜 왜 왜 Can nobody, can nobody, nobody. Can nobody, can nobody, nobody. 박수 쳐, 박수 쳐, 박수 쳐, 박수 쳐, 박수 쳐, 박수 쳐, 예! 박수 쳐. 두 눈에 두 눈에 그 미소 나 뒤에 감춰왔던 아픔을 보여요. Tonight to stay. 혼자 밤만은 너와 있기 싫어. 에, 에, 에. 와! 와! 둘! 와! 아, 아, 둘! 와! 이럴 것 같습니다. 네. 만나기가 좀 힘듭니다. 노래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그런 음악이고요. 네 명의 그 퍼포먼스도 너무 좋습니다. 각자 그 네 분의 캐릭터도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. 사랑, 너무나 사랑합니다. 솔직히 우리 엄마 다음 정도 보고 싶어요. 야자수머리 그거 했고요. 투애니원이 직접 입었던 의상입니다. 투애니원 화이팅!